저는 히피펌과 slick cut의 색다른 조화를 통해 모델의 남성적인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사순 씨비 테크닉을 베이스로 전체적인 부피감을 줄이기 위해 under와 top의 disconnection을 활용하였고, 구간별로 texturizing을 사용해 가벼움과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평상시에도 쉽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men's 스타일을 표현한 것이 제 작품의 컨셉입니다.
포토슈팅의 컨셉은 blue black으로 hairpiece를 이용하여 색채감을 감성 있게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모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모던함을 표현하기 위해 굵은 웨이브의 끝부분은 flat하게 연출하였습니다. 특별한 감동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델의 시크하고 러프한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 자연스러운 부스스함을 더한 장발 히피펌을 연출하였습니다. 커트는 전체적인 부피감을 생각해 사순 A라인으로 진행하였고, 펌은 뿌리부터 일정한 컬감을 주기 위해 vertical section으로 면말기 테크닉을 사용하였습니다.
저는 피로연에서 만난 신부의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여성스럽고 세련된 스타일의 부드러움을 더하기 위해 버진모에 육 다시 일을 사용하여 ash brown 컬러로 tone up했습니다. styling은 굵은 물결 웨이브를 넣어 모델의 lovely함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엠지세대의 힙하고 트렌디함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한 사순의 빅툴을 응용하여 커트하였고, spin swallow 펌으로 포인트를 주어 엠지세대의 자유분방함을 표현하였습니다.